예, 이번 시간에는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한 곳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은 이제 좌우로 신발장 위치하고 있고요. 불투명 유리가 적용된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바로 이제 거실이 나오게 되는데요. 거실은 이제 보시면은 안쪽 벽으로는 이제 파벽돌이 이제 시공돼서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그 안쪽 천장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는데, 이번 집의 특징 같은 경우는 층고 자체가 약 2.8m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집 자체가 답답해 보이지 않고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일반 조명도 다 매립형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가서 보시면 또 이제 반대편 벽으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제 wainscoting이 적용돼서 약간 그런 북유럽풍 인테리어가 가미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명들도 다 천장에 매립돼 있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층고가 약 2.8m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높아서 이제 개방감이 느껴지는 곳이고요. 주방 쪽으로는 이제 기본 화이트를 베이스로 했고, 이제 바로 앞쪽으로는 이제 식탁 자리가 있는데, 식탁은 6인용 식탁도 이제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 이제 실용적인 수납 이제 선반하고 이제 수납장, 그리고 냉장고는 일단은 이쪽으로는 이제 한 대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벽 타일은 이제 비앙코 타일로 적용했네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깊이가 깊고 넓은 사각 싱크볼하고 이제 골드 수전해서 이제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을 보면은 이제 사진 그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는 또 다르게 굉장히 넓습니다. 이제 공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저곳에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그리고 이제 김치 냉장고까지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이고요. 안방도 안쪽으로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적용돼 있고, 사이즈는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은 이제 전체적으로 비앙코 타일하고 이제 골드 컬러 이제 수전 등을 해서 이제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이제 욕조가 있어서 이제 반신욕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문을 열면은 보시면은 이제 파우더룸 및 이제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제 시크릿 공간이 나오게 되는데요. 안쪽으로 깊이도 상당히 깊기 때문에 이제 옷 같은 거, 웬만한 옷들은 다 이제 수납이 가능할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이제 전신 거울도 이제 안쪽으로 적용돼 있고요.
상당히 큰 안방을 봤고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공간도 보실 텐데요. 다음으로는 이제 거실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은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샤워 부스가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화이트랑 골드를 해서 이제 심플하면서 약간 깔끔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현관 좌측 작은 방입니다. 이제 사이즈는 자막 참고하시고요. 안쪽으로 작은 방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이제 적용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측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도 안쪽으로 이제 시스템 에어컨 적용돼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도 이제 제가 미처 영상으로 담진 못했는데 이제 안방처럼 이제 시크릿한 그런 드레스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수납에 이제 적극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고양시 일산동구에 위치한 신축빌라 한 곳을 소개해 보았고요. 해당 빌라는 총 3개 동으로 각 동마다 구조 및 평수는 동일하지만 인테리어 컨셉이 조금씩 다릅니다. 나머지 한 곳 또한 빠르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고요. 실평수도 상당히 넉넉한 만큼 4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실입담보는 약 1억 원 이상이 필요하고요. 분양금액은 오픈이 어렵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